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국민이 가장 많이 쓰는 검색 서비스가 네이버인데요. 심지어 구글에서도 가장 많이 검색하는 단어가 네이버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네이버의 편리하고 다양한 검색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실 때 네이버 전용 앱인 웨일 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는 크롬이나 엣지 같은 다른 브라우저에서 네이버 서비스에 접속하셔서 거기서 검색하시는 경우가 있죠. 네이버 전용 브라우저인 웨일이 아니고 다른 브라우저에서 네이버 서비스에 접속을 해서 검색을 하실 경우에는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되도록이면 웨일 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다른 브라우저에서 네이버 서비스에 접속해서 검색을 하신 경우에는 자, 지금 보시면 크롬에서 네이버 서비스에 접속한 상태죠. 자, 위에 검색창에 보시면 돋보기 기능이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삼각형 모양이 있는데 자, 이걸 누르시면 자동 완성 켜기 끄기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검색창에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기존에 검색했던 내용들이 전부 나와요. 저는 안 나오죠. 자, 이것은 여기 있는 삼각형을 누르시고요. 자동 완성을 꺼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동 완성을 키게 되면 자, 자동 완성 사용하겠냐고 나오죠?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기존에 여러분이 검색했던 여러 가지 검색어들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검색하실 때 검색창에 클릭했더니 내가 검색했던 내용들이 쭉 나오는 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여기서 자동 완성을 끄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주소창 바로가기 단축키입니다. 자, 이것은 거의 모든 브라우저가 동시에 똑같이 지원을 할 텐데요. 자, 웹 브라우저에서 어디에 있으셔도 Alt D를 누르시면 바로 주소창 글씨가 선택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보통 주소 직접 입력을 하실 때 어, 주소창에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시 입력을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Alt D만 누르시면 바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같은 곳에서 검색을 하실 경우에 다른 것은 몰라도 쇼핑이나 국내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네이버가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죠. 특히나 쇼핑 같은 경우는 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럴 때마다 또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하시고 그러실 필요 없이 아예 이 구글 크롬이나 엣지의 검색 엔진 자체를 네이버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브라우저에 상관없이 검색하는 모든 결과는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것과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크롬의 경우는 우측 상단 점 세 개 누르시고요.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좌측에서 검색 엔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구글 엔진으로 되어 있죠. 자, 지금 검색 결과는 구글이 검색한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요. 자, 이걸 누르시고요. 이걸 네이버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크롬에서 검색하는 모든 결과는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결과와 동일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브라우저 이동이 귀찮으신 분들은 아예 검색 엔진을 이렇게 네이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인터넷 쇼핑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예 네이버로 바꿔놓고 이용하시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외부 브라우저에서 네이버로 검색했을 때의 편리한 기능들이 되겠는데요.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자, 네이버의 편리한 검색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필히 웨일 브라우저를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크롬 브라우저 닫고요. 웨일 브라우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일 브라우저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주소창이 있고요. 검색창이 있죠. 우리가 아까 Alt D 했었죠. 자, 여기, 어, 주소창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 Alt S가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어, 검색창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Alt D와 Alt S 두 가지를 이용해서 검색창과 주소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웨일에서, 어, 첫 페이지가 이 상태가 나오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시계가 나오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시계로 나오시는 분들이 있겠죠. 자, 이거는 아래쪽에서 버튼을 눌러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첫 페이지에서 즐겨찾기를 추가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즐겨찾기 버튼 눌러서 내가 원하는 유알엘을 입력을 하시고 이름만 써주시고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B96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IB96 주소와 IB96이라고 이름을 썼죠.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합니다. 자, 그러면 즐겨찾기가 하나가 추가됐죠. 자, 이때 Alt D를 누르시면 여기에 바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그 얘기는 우리가 네이버에 가서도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여기에 N 버튼 눌러서 네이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Alt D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그대로 나오죠. 자, 이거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이 다른 브라우저에서는 이런 기능이 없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탭을 여시든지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야만 가능한데, 네이버 웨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주소창을 가게 되면 바로 즐겨찾기가 나오고 자주 방문한 사이트가 뜨게 됩니다. 훨씬 더 편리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탭만 누르시면 바로바로 넘어가게 되니까 마우스로 구태여 클릭하지 않으셔도 간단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또 웨일 브라우저의 간편한 방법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G마켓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검색창을 바로 띄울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것은 무슨 검색창이죠? G마켓의 검색창이죠. 자, 네이버 검색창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로운 탭을 여시든지 아니면 열려있는 네이버로 가셔야 되죠. 자, 이때 컨트롤 쉬프트 스페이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검색창이 떠요. 여기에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죠. 자, 일일이 탭을 또 여실 필요 없이 웹서핑을 하는 도중에도 얼마든지 원하는 검색어나 유알엘을 입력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편리한 검색 기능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뉴스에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원하는 단어가 궁금할 경우에는 그 단어를 이렇게 긁습니다. 그러면 그 단어 옆에 번개 표시가 나오죠. 이게 퀵 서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서치한 결과를 보여주게 되죠. 자, 이런 건 정말 편리해요. 자, 그리고 바로 번역도 가능합니다. 디도스라고 나오죠. 자, 이렇게 즉석에서 검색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좀 더 복잡한 경우에는 자, 이렇게 긁고 또 퀵 서치 누르고요. 퀵 서치 메뉴 누르게 되면 자, 이번에는 좀 내용이 복잡하죠. 자, 그럴 경우에는 우측 사이드 패널이 열리게 되면서 여기에 자세한 결과물을 또 보여주게 되죠. 자, 이런 기능은 네이버만의 독보적인 기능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좀 특화가 돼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한자 같은 것도 잘 모를 경우에 이렇게 긁어서 퀵 서치를 해주면 바로 한자 사전이 나오게 되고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한 한자 사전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퀵 서치는 단어 뜻만 보여주는 반면 어, 여기는 글자 하나하나마다 음과 뜻을 전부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네이버 사전의 모든 결과물을 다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사전이 나오면 우측에 단어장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단어들을 전부 추가를 해서 한꺼번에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기사 같은 것도 보시다가 자, 이렇게 긁어서 퀵 서치를 하지 않고요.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른 다음 사이드바 메모에 추가하게 되면 여기에 메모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내가 추가한 메모들을 언제든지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뭐 기사나 어, 인터넷 검색해서 텍스트 같은 거 읽으시다가 메모 같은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기능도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네이버 웨일의 아주 재밌는 기능인데요. 듀얼 서치가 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듀얼 탭 열기라고 있죠. 이 듀얼 탭 엽니다. 자, 그러면 창이 두 개로 갈리게 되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검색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왼쪽에 보면 네이버고요. 우측에 보면 듀얼 탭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닫으면 창 자체가 닫히는 거예요. 자, 이것은 설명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대로 둔 상태에서 여기 있는 듀얼 탭 부분을 클릭하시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죠. 자, IB 구십육으로 여기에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쪽은 IB 구십육 사이트가 열리게 되고요. 자, 이쪽은 네이버가 열렸죠. 자, 그러면 브라우저를 동시에 두 개 열어놓고 이용하듯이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장점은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관련된 내용 검색을 하실 때는 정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좌측에 있는 창에 주소를 다른 걸로 입력을 하실 때는 여기 주소창에 두 개가 나와 있죠. 여기서 왼쪽 거 클릭하시면 또 왼쪽 거 따로 검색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인터넷 쇼핑 같은 거 하실 때 가격 비교 같은 거 하신다거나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스마트폰에서 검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검색바에 보시면 여기 마이크 버튼이 있죠. 자, 이걸 이용하면 음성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검색해 볼까요? 메타버스. 자, 그러면 바로 검색 결과를 보여주게 되겠죠. 자, 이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스마트폰의 네이버 앱을 이용했을 때 또 하나의 장점은 뉴스를 전부 음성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 컨텐츠 들어가시게 되면 상단에 카테고리가 있죠. 이 카테고리를 이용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와 있는 뉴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에 스피커 모양이 나오게 돼요. 자, 이 스피커가 붙은 모양은 전부 음성으로 뉴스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위에 있는 필요 없는 내용들은 전부 제외하고요. 제목과 내용만 읽어주게 되겠죠. 자, 들어볼까요? 스피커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어, 성별과 말하기 속도를 지정할 수가 있죠. 자, 원하는 것으로 지정을 하시고요. 본문 듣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필리핀을 방문한 한국인 여행객은 필리핀을 방문한 해외 관광객 국가 중.
자, 어때요? 이 기사를 다 읽어주죠. 필요 없는 내용은 전부 빼고 기사만 읽어주게 됩니다. 어, 이런 것들은 정말 편리하고요. 자, 그 다음 그 왼쪽에 보시면 요약봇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 요약봇을 눌러주면 이 전체 기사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이것도 정말 편리하겠죠. 자, 하지만 이 기능은 네이버 앱을 이용해서 뉴스 콘텐츠로 들어왔을 때만 가능한 기능이 되겠고요. 피씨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스마트폰 네이버 앱에서는 어, 피씨의 웹 브라우저에서 할 수 없는 독특한 기능이 있죠. 자, 하단에 있는 그린 도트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린 도트 버튼을 이용을 하시면 음성 검색, 주변을 검색한다든지 쇼핑 렌즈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물체를 찍으면 어, 쇼핑 정보를 바로 보여준다든지 큐알 바코드로 제품 정보를 보여주게 되고요. 뭐 음악도 검색이 가능하고 렌즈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사물이나 물체도 전부 검색이 가능하죠. 자, 스마트폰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하실 때는, 어, 이 그린 도트 버튼 이용해서 검색하시면, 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검색 방법은 뭐 동일하죠. 어, 여러분이 기존에 검색하던 방법대로 그대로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검색창을 눌렀을 때 검색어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필요 없는 검색어를 원하는 것만 지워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전체 삭제 버튼을 눌러서 아예 전부를 삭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 저장 끄기와 자동 저장 켜기를 이용을 해서 내 검색어가 저장되는 기능을, 어, 끄거나 켜줄 수가 있겠죠. 자, 아까 전부 지우기와 다른 점은 뭐죠? 자, 검색어 자동 저장 켜기를 해서 내가 검색하는 내용들을 기록을 해놨다가 필요가 없을 때는 잠깐 끄고 이용을 하시다가 다시 키시면 다시 검색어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아예 지우는 것과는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검색어 저장을 그대로 유지를 하다가 필요 없을 때만 끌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 터치하셨을 때 아래쪽에 이렇게 자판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초록색으로 된 부분은 네이버 앱에서 제공하는 부분이고요. 자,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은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기능이죠. 자, 이 위에 있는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네이버에 있는 기능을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성 검색, 그 다음에 렌즈 검색이죠. 그 다음에 위치 검색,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위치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내가 현재 있는 위치 주변을 검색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 옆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 렌즈가 실행되면서 아예 네이버 렌즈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린닷을 구태여 누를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음성 검색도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은 그 아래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인데요. 자, 이거는 뭘까요? 자, 이것은 우리가 검색창에 검색어 입력을 하실 때 중간에 오타가 나거나 띄어쓰기를 해야 될 경우에 손으로 터치해서 입력하시고 하면 잘 안 되죠. 자, 그럴 경우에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조금 긴 문장을 입력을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입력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요. 띄어쓰기 하시려면 또 손으로 여기에 터치하셔야 되죠. 자, 그때 아래에 있는 이 하얀색 버튼 잡고요. 움직입니다. 자, 그럼 어때요? 바로 움직이죠? 자, 저는 이거 정말 많이 쓰는데요. 이거 진짜 편해요. 자, 검색어 입력을 하실 때 오타가 난다거나 할 때 그걸 일일이 잡으려면 너무 힘든데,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입력을 할 수 있고, 중간에 어, 오타가 있다, 틀린 글자 있다 하실 때, 자, 이렇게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우고 바로 입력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다양한 편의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